인게임 안에서도 똑같이 크리에이터 후원을 눌러보시게 되면 후원 대상자 관리가 있습니다. 등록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후원 기간 연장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쿠폰을 받으셔야 되는데 항상 영상에 댓글로 고정이 되어 있는 오픈톡방에 공지를 보시거나 어 댓글로 추가적으로 적혀 있는 설문지 참여를 하시게 되면 이설문지의 질문 내용을 등록을 하시게 되면 쿠폰을 지급받을 수 있으니 꼭 여러분들께서 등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